응애, 나 아기 새내기 교내 활동 추천해줘. 응. 수습국원 모집.
이제 버틸 순 없다고.
들을래?
휑한 웃음으로 내 어깨
부경대학교 방송국에서 신입국원을 모집합니다. 접수 기간은 2월 21일부터 3월 9일 오후 6시.
이게 아닌데.
어른이란 시간은 아직 어색하게도 날 채워. 많은 게 변했다 해. 여긴 그대로인걸. 10cm의 서랍 가사 중 일부였는데요. 어른 아이로서 새로운 시작을
근데 이거 무슨 라디오야? 빌려줄까?
말할 수 있는
그럴래? 너 하는 거 봐서.
캠퍼스 내 공공장소에서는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늘 건강한 부경인이 됩시다.
기자는 무엇인가? 숨은 소식을 찾아내고 뉴스에 목소리를 더하고 어디든 취재하니 이것이 기자이니라.
안녕.
There's nothing you can do that can't be done. Nothing you can sing that can't be sung. Nothing you can say, but you can learn how to play the game. It's easy. There's nothing you can make that can't be made. No one you can save that can't be saved. Nothing you can do, but you can learn how to be you.
It's easy. All you need is love. All you need is love.
끝이야. 기술부는 어디 갔어?
야, 우린 어떡하냐?
잠시만요. 됐어. 여기 보세요.